구독 찍, 좋아요 찍, 알림 찍, 고맙 찍.
안녕하세요. 자, 나람입니다. 다시 진정 진정. 나람이고요. 오늘은 친척 친구와 동생이 나왔는데요. 오늘 혼자 찍기엔 너무 외롭고, 그리고 옆 친척 친구들도 오기도 했고, 그리고 친척 오빠도 와가지고 오늘 이렇게 게스트를 세 분이나 네 분이나 모셔왔습니다. 근데 우리 친척 오빠는 지금 옆에 있긴 한데 목소리 공개만 하고 손은 안 보여준다고 하네요.
천진난만.
<laughs> 아, 제 오빠는 지금 책을 보고 있네요. <laughs> 아하하.
손에 꽁꽁 있는데.
자, 지금 이제 액괴 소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 전에 토미야, 네 손 조금. 안녕하세요. 토미고요. 토미 제 동생입니다.
토미입니다. 토미 채널.
자, 아리는 제 친척 친구입니다. 자,
써니입니다.
써니는 제 친척 동생이고요. 자, 그러면 이제 액괴 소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 먼저 할게요.
네. 그러세요.
알겠어요.
오, 느낌 진짜 좋네요.
그쵸, 젤리 젤리 해요. 젤리 젤리. 아니야, 내가 만질 거야. <laughs>
바로 새끼가 없어.
하하. 그러고 보니. 아니, 근데 친구들이 있을수록 왜 더 조용해지는 것 같지?
모르겠어요. 너무 쓸쓸해요.
나중엔 제 단짝도 불러와야겠어요.
꼬락지님도 불러와야겠어요.
꼬락지님하고 근데 콜라보레이션 영상 찍으려는데 아직 못 올렸고요. 내일 올릴 생각인데
지웠대요. 지웠대요.
올렸는데 지워버렸어요. 자, 그 다음 액괴로
봤어. 빨리 열어.
내일 누구 결혼식인데?
열어. 오빠 조용히.
조용히. 오빠가 누구 결혼식이라고 하네요.
그러게요.
왠지 모르겠지만.
그거 내 거 맞냐? 색깔이 왜 이러냐?
몰라.
아, 좀 탁해졌어 그냥 오빠.
야, 내가 모를지 아냐?
아, 오빠 분명 말하지 마. 분명 말하지 마. 그럼 우리 처음부터 다시 해야 돼. 근데 이거 영상 맞아?
오빠 이름 말하지 마.
이거 그냥 일상 영상 아니야?
일상 영상 아니에요.
야, 그거 너무 모양 섞은 거 같은데 기분 탓이지?
액괴 소개인데. 아니야, 오빠.
기분 탓이지?
나중엔 일상 영상도 올리도록 할게요.
왜 올리는 게 낫겠네요.
야, 맞지? 야, 솔직히 말해, 나 맞지?
반팔했어요.
바풍 됐으니까 이제 넣어주세요.
야, 딴 말 하지 마, 말해.
네, 부드러워요.
넣어주세요.
야, 이것들아!
넣어주세요. <laughs> 자, 그 다음.
이름 공개해버린다!
그다음에 써니님, 써니TV, 써니 한번 해볼게요.
아니야. 오빠 그건 다. 써니TV란 영상은 없어요, 여러분.
있어.
착각하지 마세요. 얼공했을 겁니다.
얼굴했어요.
얼공하지 마. 그럼 토미도 나온단 말이야.
진짜 느낌이 좋아요.
반말하면 어떡합니까? <laughs>
아닙니다.
이게 되게 촉촉해요. 그래가지고 제가 제일 좋아했던
부드러워요, 되게.
어?
액괴입니다.
그렇군요.
아!
토미가 준 액괴인데.
제가 샀어요!
바보들아 잘 있어라.
아, 바보라니!
죄송합니다. 제가 내일 가가지고
어.
그래가지고 좀 슬프네요.
오늘 편집.
이게 그래가지고 진짜 느낌이 좋거든요.
아, 나는 빨리 하고 싶단 말이야. 아, 근데 얼공은 언제 하죠? 저는 100명 되면은 할까요?
아니, 100만 명.
100만 명은 못 돼요.
될 수도 있지.
목소리 공개는 그냥 오늘 제가 4명이 된 관계로 그냥 오늘 목소리
저도 목공했어요.
목공?
목공풀 했어요. 목공풀.
아니야, 목공풀 하지 마. 책이고 주의. 자, 이제 그 다음으로 액괴 소개 갑시다.
아니야. 느낌이 진짜 좋네요. 그럼 내가 끄고.
공개한 풀.
그래서 목공풀.
아니, 잠깐만.
안녕하세요.
아, <laughs> 괜찮아요.
장난입니다.
토미의 말실수 이제 넣어주세요. 넣어주세요.
내 느낌 진짜 좋아가지고 제가
밑에서 만지고 있던가.
꺼냈습니다. 유.
느낌 좋아요. 저도 만질래요. 느낌 너무 좋아. 마블링도 진하고.
맞아, 이거 너무 느낌이 좋아요.
아, 제가 알겠어, 알겠어.
다 내가 내 거 만져요.
만져.
아, 저기 안
아, 안 나와, 안 나와. 해나와.
안 보여.
나와요.
엄마가 하는 거 알아.
아, 오늘 근데 제가 이거 틀린 부분을 자르고 싶은데 자르는 방법 몰라. 어떡해?
아직 초보자라서 그런 거예요.
네. 빨리 하고 끝내야 돼요.
여기 얘가
아니야, 뭐 하는 거야. 자,
자, 빨리 하는 관계로 이거 녹차위에 둥둥 떠다니는 나뭇잎은 안녕.
이거는 토미 채널 영상에서 보는 걸로요.
더.
그럼.